자, 그럼 이제 오십육 페이지 부패 과정 중에 화학적인 변화 들어갈 차례인데요. 그 들어가기 전에 아까 어, 그 복수 프린트 삼십칠 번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추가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자, 그 이 삼십칠 번, 삼, 뭐 저기 삼십육 번, 삼십칠 번 이 보기들이 다 이번 경기도 시험 문제 이천십구 년 시험 문제에 나왔던 보기들이거든요. 이거는 실제로 시, 식품학 그 책에 그대로 나와 있는 문장이 그대로 시험 문제 보기로 출제가 된 예라고 볼 수가 있어요. 조금 바꿔서. 이제 삼십육 번 같은 경우가 X였잖아요. 틀린 문장이죠. 그래서 얘가 답이었거든요. 그래서 삼십칠 번은 틀린 문장이 될 수가 없어요. 맞는 문장인데요. 여기서 낮은 수분 함량이 수분 활성도 <laughs> 영 점 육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되게 이게 헷갈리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의 의미는 영 점 육을 초과하는 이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맞는 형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영 점 육을 초과하는 낮은 수분 함량에서도 증식이 가능하며 라는 의미. 자, 이렇게 해서 어, 이거 조금 더 추가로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부패 과정 중에 이제 화학적인 변화 들어갈 차례인데요. 여기는 아까 앞에서 했던 부패 생성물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연계해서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부패라고 하면은 주로는 단백질 성분이 분해되는 현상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단백질의 부패 과정이 주가 되는데요. 자, 제일 먼저 나온 게 부패 과정 중에 화학 변화. 먼저 나온 게 뭐냐면요. 탈아미노 반응입니다. 탈아미노 반응. 탈아미노 반응은 말 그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탈아미노, 아미노기가 제거되는 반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미노산은 아미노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미노산 이렇게 부르거든요. 아미노기를 갖고 있어서. 자, 요 아미노산이 제거되는 반응이에요. 근데 보통 이것들, 이런 반응들은 다 뭐에 의해서 일어나는 거냐? 식품 중에 원래 들어있던 어떤 효소의 작용에 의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요. 부패 과정 중에 생기는 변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반드시 세균이 만들어낸, 미생물이 만들어낸 효소의 작용에 의해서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세균이 만들어낸 탈아미노 효소. 그러니까 이런 효소의 작용에 의해 가지고요, 일어나는 반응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 산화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고요. 여러분 책에 나와 있듯이 환원적으로도 일어날 수가 있고, 불포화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고, 그다음에 가수분해적 여러 가지 방법에 의해서 일어날 수가 있지만 어떻게 됐든 다 세균이 만들어낸 효소의 작용에 의해서 일어나는 반응이고요. 말 그대로 아미노기가 떨어져 나가는 반응이에요. 요 아미노기가 떨어져 나가면서 수소가 하나 더 붙습니다. 그러면서 암모니아가 생성이 되는 반응이에요. 그래서 요 암모니아와 뭐 나머지 이제 탄소 골격들이 뭐 케토산, 옥시산, 뭐 지방산 등이 만들어질 수 있죠. 그래서 요 탈아미노 반응에 의해서는요, 바로 요 암모니아가 생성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탈아미노 반응 말 그대로 아미노기가 떨어져 나가는 반응인데 보통 일반적으로 부패 생성물들은 세균이 만들어낸 효소의 작용에 의해서 어, 그 생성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 두시면 돼요. 자, 그래서 암모니아가 생성되는 반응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탈탄산 반응이 나오죠. 탈탄산. 탈탄산. 여러분, 탈탄산 반응은 이번에도 마찬가지. 아미노산에서 탈탄산 반응이 일어나는 건데 이것도 만드, 마찬가지로 세균이 만들어낸 효소의 작용에 의해서요. 탈탄산 효소가 있거든요. 세균이 만들어낸 탈탄산